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죠. 매주 화요일엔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공식적인 이야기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총 두 개고요. 하나는 제가 매주 얘기했던 그 얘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한 가지 이야기가 뭐냐, 바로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와 한국자동차공학회가요, 지난 16일 자동차공학 분야의 학문 발전과 국내 모터스포츠 발전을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양 기관은요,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상호 회원사 가입을 시작으로 관련 산업 정보 교류 및 지원 증대, 자동차 공학 및 모터스포츠 분야 전문 인력 양성 협력, 모터스포츠 기술 및 부품 인증 자문을 비롯한 각종 미래발전 구상에 힘을 모으기로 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요, 한국자동차공학회가 주최하는 바로 대학생 자동차 대회 참가하는 학생 드라이버에 대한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의 선수교육 및 라이센스 제공이 이루어지는 등 학회와 스포츠 단체의 장점을 결합하는 실질적 협력이 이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국자동차공학회는요, 국내 자동차 공학을 대표하는 학술기관이며 자동차 분야의 표준협력 개발 기관, 그 다음에 국가표준 위탁 관리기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자동차 대회, 학술대회, 리더스 포럼 등 자동차에 관한 학문 및 기술의 진보 및 발전을 도모하여 자동차 산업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1978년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대한자동차 경주협회는 국제자동차연맹이 국가당 한 개의 단체에 독점 부여하는 ASN 권한을 가진 기구로 국내 자동차 경주에 대한 인증 업무, 경주형 자동차 기술 인증, 자동차 경주에 참가하는 선수 및 오피셜에 대한 라이선스 발급 및 교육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주말에는 그렇게 모터스포츠 대회가 없었고, 이제 8월 달에 이제 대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CJ 슈퍼레이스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주 화요일마다 얘기하고 있죠. 바로 김의수 감독님이 위더 레이서, 그 다음에 팀ES를 구독구단 문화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후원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래 도네이션을 남겨놓을 테니까요. 꼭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1,000원, 2,000원이라도 후원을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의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특히나 마스크 착용은 어느 곳에서나 꼭 착용을 하는 게 원칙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